내가 산북동 질병을 알려줄까? 에? 대통령 계셨어, 박근혜 대통령. 어? 차 갖고 와서 뭔 줄 알지? 응? 목노와 우려를 봐서 뭐했어? 응? 내 비싼 몸에다가 수술 박아서 차만 들어올 때마다 녹나가서 비춰주대. 차 본드. 응? 이봐, 사람이 내 나라에서 당하고 당신들 보는 데서 총사건 없는 것이요. 어? 사람을 죽였어? 왜 당신들은 사람 죽인 사람 총으로 안 쏴? 어? 왜 서민 죽이냐고. 그리고 서민이 외롭고 서러워서 대통령 부르는지 니네는 뭐였냐고. 뭐였냐고. 어? 내 나라에서 외국인 말 한마디가 그렇게 세? 어? 내가 그리고 말 잘하는 것이 대통령 닮았으면 어쩌? 어? 왜 말할 때마다 쥐어 때려? 이봐, 당신들 재현 안 해도 돼. 어? 서울 가서 다 봐! 카메라로! 알아? 왜 다쳐서 정신병원 실려갔나? 뭔 짓거리여? 왜 회피여? 된장 담을 줄 알아? 너나요! 네가 아줌마인 게 알아? 새 아줌마 놀고 자빠졌네. 응? 서울에서 나 찢어주겠다고 다 뭐라는 게 뭐요? 뭐냔 게? 돈 벌어? 야, 너 헌한마 조심해. 어? 음악에 씨발 하루 벌어갖고 헌한마 달고 다니면서. 아유 씨발년.